이거 없으면 물놀이 망함. 방수팩, 헬멧, 물총까지. 여름 액티비티 완전 무장. 스마트폰을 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다고요? 내셔널지오그래픽의 스마트폰 방수팩 블랙화이트 듀얼 잠금이 그 해결책입니다. 다양한 스마트폰 기종에 맞춰 설계되어 아이폰은 물론 갤럭시까지 호환 가능합니다. 이 방수팩은 듀얼 잠금 기능으로 물속에서도 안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여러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물속에서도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다양한 기종과의 호환성도 큰 장점으로 꼽히죠. 이제 여러분도 이 방수팩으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해보세요. 클래식의 멋과 안전을 동시에 갖춘 반모 헬멧을 소개합니다. 혹시 오토바이나 킥보드 탈 때마다 헬멧 챙기기가 번거로우셨나요? 이제는 서브이십이 클래식 반모 헬멧 하나면 모든 고민이 해결됩니다. 하프페이스 디자인으로 다양한 교통수단에 적합하며 스타일도 놓치지 않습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안감 덕분에 추운 날씨에도 매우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벨트 잠금 버튼의 편리함과 탈부착 가능한 귀보호대는 실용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지금 바로 서브이십이 클래식 반모 헬멧으로 새로운 스타일과 안전성을 경험해보세요. 이렇게 실용적이고 멋스러운 선택 놓치지 마세요. 물총놀이에 혁신을 더합니다. 물총놀이는 재미있지만 손으로 펌프질하고 물통을 교체하는 일이 번거롭지 않으셨나요? 저도 그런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선택한 것이 바로 제이데이즈 전동 물총 워터밤 화이트입니다. 버튼 하나로 자동 발사가 가능하고 간편하게 탈착할 수 있는 물통 덕분에 놀이가 한층 쉬워졌습니다. 이 제품은 사용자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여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아이들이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점과 자동으로 물이 충전되는 기능 덕분에 큰 만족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또한 어린이를 위한 최고의 선물로 손색이 없으며 매력적인 디자인과 전동 기능 덕분에 더욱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제이데이즈 전동 물총으로 시원하고 활기찬 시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